김대희 대표님께서 성북동 29-51번지 일대 주택재개발 사전 타당성에 대해 설명해 주신 후 추정 분담금 및 이어서 질의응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도시건축위원회 김대희입니다. 지금부터 성북 4구역 주택 정비형 재개발 사전 타당성 조사 결과에 대해서 주민 설명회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먼저 말씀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본 설명회는 사전 타당성 용역을 통해 개략 정비 계획안 등을 설명드리기 위해 마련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정식 인허가 절차를 거친 것이 아니라 개략적으로 주민 여러분들이 조합 사업 설립을 해서 사업을 진행한다면 이런 계획을 통해서 이러한 사업에 대한 용적률과 비례율이 추정된다라는 주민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진행한 자료이므로 향후의 인허가 과정에서 변경될 수 있다는 사항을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먼저 과업의 개요부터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윤혁견 대표님께서 신통이라는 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저는 여기서 먼저 재개발 사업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구체적인 사항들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재개발 사업이라는 것의 취지는 도로나 공원, 주차장 등 기반시설이 열악한 지역을 대상으로 하고 노후 불량 건축물이 밀집한 지역에서 열악한 주거 환경 개선을 위해서 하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바로 성북 4구역이 그런 대상지가 된다고 하겠죠. 근데 저희가 오늘 말씀드린 사전 타당성 조사라는 것은 법에서 정한 내용은 아닙니다. 법에서 정한 것이 아니라 원래 법에서는 사전 타당성이라는 걸 별도로 두지 않는데 기존에 여러 차례 그 주민 여러분께서 신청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미선정된 사유가 사업성에 대한 우려 때문에 계속 미선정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사업성이 나올 것인가를 추정해서 그 사업성에도 불구하고 주민 여러분들께서 사업 추진에 대한 의사가 어떠하신지 의견을 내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마련한 자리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 사전 타당성 조사는 주민 여러분들의 향후에 동의서 징구를 위해서 참고하실 수 있는 자료로서 제시되는 것이고, 주민 동의의 요건을 충족한다면 다시 한번 신통 공모 신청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측에 보시면 신통 후보지가 선정된다고 했을 때에는 그 다음에 정비계획 수립과 구역 지정을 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업 시행 단계에서 추진위원회와 조합 설립, 사업 시행인가, 관리처분 인가 등 사업 절차를 진행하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저희가 사전 타당성 용역을 그간에 오랜 시간 기다리셨을 텐데요. 많은 절차를 통해 가지고 오늘 설명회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먼저 현황에 대해서 저희가 토지 등 소유자 현황들을 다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해제 전에 정비구역에 대한 계획 내용과 당초의 해제 사유나 그런 것들을 다 면밀히 살펴서 저희가 금해의 정비계획안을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정비계획 안에는 기반 시설에 있어서도 도로나 공원 같은 공원은 없습니다. 도로나 기타 기반 시설들에 대해서 어떻게 설치해야 될 것인지와 더불어서 저희가 건축물에 대한 계획도 추가로 계획 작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대략 어느 정도의 세대수가 나오는지 저희가 검토를 해서 그 검토 내용을 근거로 해서 저희가 분담금 산출을 하였습니다. 그 분담금 산출한 내용까지 오늘 설명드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이후에는 주민 의견 조사를 주민 동의서 징고로 진행하게 될 것이고, 구역 지정 입안 동의율에 대해서 동의서가 60% 이상이 되고 또한 정비계획 입안 요청 동의서의 30% 이상의 요건을 갖추면 그 다음에 이제 신통으로 신청하는 절차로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다음부터 그 내용, 기초적인 내용들은 빠르게 설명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23년 10월에 미선정된 대상지를 대상으로 하여 주민들이 신청된 신청 현황을 근거로 구역 경계를 설정하였습니다. 그랬을 때 면적이 15,727평방미터이고 현재 일종 일반 주거지역의 자연경관지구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 최초에는 2004년 6월 25일자로 재개발 정비 예정구역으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 근데 15년 1월 2일자로 서울시에서 정비 예정구역 직권 해제가 있었고, 그 이후에 2020년, 21년, 22년, 23년 총 4회에 걸쳐서 공공재개발이나 신통으로 주민 여러분들께서 신청하신 바가 있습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낮은 비례율 등으로 사업성이 없을 경우에 주민들이 실질적으로 부담해야 될 비용이 굉장히 크다라는 그 문제 때문에 기존의 사업을 진행하지 못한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2023년 신통에서 그 미선정된 이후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을 구청과 시청이 예산을 마련하여 추진하였고, 현재 그 내용으로 그 서울시와 협의를 거쳐서 오늘 설명회 자료가 작성되었습니다. 다음 4구역에 대한 주요 개요 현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체 전용 주거지역과 면에 있습니다. 북측에 전용 주거지역이 있고, 그리고 88개 필지의 건축물은 81개 동이 있습니다. 토지 등 소유자는 총 157명이고 그 중에 2개는 국공유지이며 무허가가 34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 주요 자연 현황입니다. 주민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그 대상지는 굉장히 급경사지의 고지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성북로 26길 8m 도로, 서측 도로죠. 그 도로에서 올라가는 그 길이 굉장히 가파른 계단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부터 올라가는 그 길이 전체적으로 높이가 급경사로 인해 가지고 72m 정도의 해발 고도에서 최고 맨 위에까지 올라가면은 105m까지 올라가는 전체적으로 33m를 올라가는 그런 급경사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사도 최고 66.9%에 이르는 급경사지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구릉지 특성이 80% 이상 나타나는 굉장히 그 경사가 심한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다음. 대지가 전체 69필지로서 가장 크게 차지하고 있고, 국공유지도 16개 필지로 19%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 건축물은 대부분 단독주택으로 구성되어 있고 30년 이상 노후된 건축물이 77개 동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대부분 1층 단독주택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다음. 저희가 용도지역 상향을 위한 조건들을 살펴봤습니다. 사업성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서 현재 1종 주거지역은 높이 규제 때문에 다소 불합리하게 용적률을 확보하는 데 불리한 조건이기 때문에 용도지역을 상향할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다양하게 살펴봤습니다. 근데 서울시에서는 용도지역에 대한 상향 기준이 명확하게 제시되어 있습니다. 우선 1종 일반 주거지역을 2종 일반 주거지역 7층으로 완화하려면 용도지역상 2종 일반 주거지역 7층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현재 붙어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북측으로는 1종 전용 주거지역으로 더 규제가 심한 그런 주거지역이 붙어 있고 그 주변으로도 다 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둘러싸여져 있다 보니까 이 조건에 부적합한 것으로 저희가 파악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도로가 2차선 이상의 도로와 접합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선잠로가 10m 도로이고 그리고 성북로 26길이 8m 도로인데 현재 선잠로 그 10m 도로 같은 경우에는 직접 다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조건들이 부적합한 현재 상황으로 파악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저희가 여러 차례 협의를 진행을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현재의 일종 일반 주거지역을 유지하는 상황에서 정비계획안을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정비계획 및 사업성 분석 내용입니다. 먼저 저희가 정비구역 경계를 설정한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당초에 예정구역에서 해제되기 이전에는 북측에 전용 주거지역도 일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윗부분도 이렇게 포함해서 같이 예전에 성북 4구역으로 예정구역 지정된 바 있었습니다. 근데 근본에는 이 위쪽에 그 전용 주거지역이 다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 빠진 이유는 그 전용 주거지역은 정비구역 지정 대상이 안 되다 보니까 기준 자체가 적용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고, 더불어서 신통 사업으로 공모하는 기준 자체에도 전용 주거지역을 대상으로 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윗부분에 있는 전용 주거지역이 빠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서측 도로에서 올라가는 그 계단이 공공공지입니다. 거기를 포함해서 전체 요 바운더리로 저희가 구역 경계를 설정하였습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 구역 면적은 15,727평방미터이고 노후도와 구역 지정 요건을 저희가 살펴보았을 때 필수 조건 두 가지가 모두 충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선택 조건에서도 접도율이 충족하는 것으로 나타나서 구역 지정 요건을 현재 부합되는 것으로 저희가 판단되었습니다. 다음.
보시는 것처럼 현재 대상지 북쪽으로는 제1종 전용 주거지역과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현재 다 빠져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2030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에 대한 적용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서울시에서는 재개발 정비 사업에 대한 다양한 사업성 지원을 위해서 많은 정책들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는 사업성 보정계수라든지 현황 용적률을 인정한다든지 용적률 완화에서 법적 상한까지 완화되는 많은 기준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다 적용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것이 기부채납에 따라서 상한 용적률 183.9%까지 적용 가능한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이는 기부채납으로 인해서 도로 등 기반시설 제공에 기부채납을 적용했을 경우에 용적률 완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정비계획에 대한 토지이용계획입니다. 토지이용계획은 토지를 어떻게 도로나 대지로 구분하는 그런 계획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먼저 공동주택 용지로 택지 1이 전체 15,727평방미터 중 80.8%인 12,705.4평방미터로 계획되었습니다. 그리고 공공공지와 녹지, 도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도로가 10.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도로가 설치가 됩니다. 근데 이 도로의 설치 사유는 이쪽에 맹지가 현재 발생됩니다. 전용 주거지역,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용 주거지역을 정비구역 안에 포함할 수 없는 현재 여건 때문에 다 빠지게 되었는데 그 부분이 열악하지 않기 때문이 아닙니다. 정비계획에 포함할 수 있는 기준 요건이 안 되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이제 빠졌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부분에 맹지가 되지 않으려면 도로를 연결해야 되는데 그 도로 때문에 현재 6m의 도로를 이렇게 설치하는 것으로 계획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공공공지는 기존의 계단으로 이용되는 공중화장실까지 연결되는 그 부분이 기존에도 국공유지였고 공공공지로 계속 포함돼서 본 계획에 반영이 되었습니다. 다음.
다음으로는 건축계획안입니다. 저희가 이제 건축계획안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 중요하게 본 것은 최대한의 높이 완화를 적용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서울시에서는 당초에는 4층 이하로만 계획하게 되어 있었는데 6층까지 완화해 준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1층은 필로티로 주거를 쓸 수 없고 이제 필로티로 띄워야 됩니다. 그러면은 1층을 필로티로 띄우고 2층부터 주택을 넣으면은 실제로 5층입니다. 5층. 근데 왜 굳이 필로티를 띄워서 6층을 하게 해줬느냐? 그러면은 지하 주차장을 덜 팔 수가 있습니다. 1층에 주차를 하게 되면 공사비가 저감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래서 공사비를 저감하는 차원에서 현재 1층 필로티와 6층으로 계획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였을 때 크게는 세 가지 타입으로 계획을 하였습니다. 전용 면적 59제곱미터, 일반적으로 24평형 분양평형을 얘기하는 평형 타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이것은 일반적으로 33평형 분양평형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115제곱미터, 이거는 일반적으로 45평형 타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저희가 평형대 구성을 했고, 전체 평형대 세대수는 146세대로 저희가 계획이 되었습니다. 임대주택은 별도로 있지 않습니다. 저희가 조사했을 때 현재 추정 조합원 수는 토지 등 소유자가 전체 155명입니다. 이 중에 일반적으로 재개발 사업을 할 때에 한 5%에서 10% 내외의 현금 청산자, 신청자들이 나옵니다. 분양 금액을 부담하기 어렵기 때문에 현금 청산을 신청해서 매각을 요청하는 그런 현금 청산 추산했을 때 저희가 9명으로 저희가 추산을 했고, 그렇게 했을 경우에 1대1로 재개발 사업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임대주택 없이 146세대의 1대1 재건축이라고, 재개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용적률이 127%입니다. 앞서 개부체납이나 여러 가지 조건들로 했을 때의 용적률은 183.9%이지만 실제 6층으로 계획을 했을 때에는 보시다시피 빼곡하게 건축물을 계획을 했습니다. 저기 뭐 동과 동 사이의 거리를 최대한 좁혀가지고 저희가 계획을 했고요. 그렇게 했을 경우에 세대수가 146세대가 나왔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변수는 조금 더 큰 평형으로 했을 때에는 용적률이 올라갑니다. 왜냐하면은 주동의 개수는 여기 있는 아파트 동의 개수는 동일하지만 앞뒤로 조금씩 더 넓어지다 보니까 용적률이 올라가고, 용적률이 올라간다는 의미는 분양할 수 있는 판매 면적이 더 늘어나는 것이에요. 조합원들한테 물론 판매하는 거지만 그렇게 해서 일부 수익성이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다음. 저희가 사업성 분석을 했던 내용입니다. 먼저 종전 자산가를 저희가 탁상 감정을 통해서 감정평가사가 추정을 하였습니다. 그랬을 때 전체 총 자산은 835억 9,600만 원 정도로 추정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국공유지 매입비는 177억 원으로 저희가 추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금 청산자의 자산은 65억 8,900만 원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여기에서 결국 전체 총 자산에서 국공유지 매입비와 현금 청산자 자산은 지출 내역입니다. 조합에서 지출을 해야 되는 내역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빼면 전체적으로 종전 자산의 총 추산액은 593억 원 정도로 추정이 되었습니다. 이 내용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정식 감정평가를 수행한 것이 아닙니다. 정식 감정평가는 나중에 관리처분인가 때 합니다. 한참 후의 일이고요. 감정평가사, 전문평가사들이 여러 명 동원돼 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런 내용이 아니고, 오늘은 약식으로 사업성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비례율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대략적으로 살펴보기 위해서 추정한 금액입니다. 다음으로 사업비 추산 근거에서 공사비는 저희가 855만 원으로 평당 공사비를 우선 산정하였습니다. 이 금액은 주변 공사비의 평균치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그 성북 2구역 같은 경우에는 1,000만 원이 넘었다라기도 하고, 어디는 금액이 700만 원대도 있다고 하지만 보통 700만 원대는 다 이미 이전에, 오래 전에 이제 공사비가 뛰기 전에 계약한 구역들인 것 같습니다. 현재 저희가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평균치로 공사비는 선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일반 분양가는 전용 84제곱미터 기준으로 12억 원 정도로 추정을 하였습니다. 이거는 주변의 시세 조사를 통해 가지고 일반적인 평균 가격을 저희가 산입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조합원 분양가는 90%, 일반 분양가의 90%로 산정을 하였습니다.
근데 사실 이 부분은 1대1 재개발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할인을 해서 많이 할인을 하고 나중에 분담금으로 많이 내는 경우가 있겠고, 아니면은 100% 금액을 다 앞에서 다 지불하고 분담금을 안 내는 경우가 있을 텐데, 저희는 우선 90%, 일반적으로 90%로 조합원 분양가를 산출하기 때문에 90% 적용을 해서 조합원의 분양가는 전용 84제곱미터 기준으로 10억 8,500만 원으로 산정을 하였습니다. 다음에 비례율입니다. 비례율의 계산은 맨 밑에 계산식이 있는데요. 총 수입 추산액에서 총 사업비 추산액을 뺀 다음에 종전 감정평가 합계액을 나눠주면 비례율이 산출이 됩니다. 이렇게 비례율을 산출했을 때 조합원의 분양 수입으로 기대되는 것이 1,530억 원 정도가 분양 수입으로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상가를 일부 짓는 걸로 보았습니다. 데크 하부에 앞서 이제 서측 도로에서 위에까지 올라가는 데가 굉장히 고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 도로변에는 도로에 상가를 이제 지하에다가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 상가는 용적률에 포함은 안 되지만 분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익금을 22억 5천만 원 정도를 추가로 산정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했을 경우에 전체 조합의 총 수입 추산액은 1,551억 6,300만 원 정도로 저희가 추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체 총 사업비는 시공비를 포함해서 1,226억 6,108만 원이 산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계산식에 의해서 일반적인 비례율을 저희가 산출했을 때 54.81%의 비례율이 산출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이 비례율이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종전자산평가 금액에 적용하였을 때 분담금을 어느 정도 산출이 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반 분양 기준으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용 84제곱미터가 12억 600만 원으로 산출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을 조합원들에게는 10억 8,500만 원에 분양한다고 하였을 때 기존 자산이 3억 5천만 원인 분이 비례율 54%를 곱하면 권리가액은 1억 9,182만 7,726원이 산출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조합이라는 주식회사에 출자한 평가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3억 5천이 원래는 내 재산이었지만 이 주식회사에서는 그 권리 금액이, 투자한 금액이 1억 9,182만 726원으로 이제 투자 금액을 산출해서 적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분이 그러면 조합원 분양가 전용 59제곱미터가 여기에서 90% 일반 시세에 적용했을 때 8억 4천만 원인데 8억 4천만 원에서 권리가액을 뺀 나머지가 분담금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상 분담금이 6억 4,800만 원 정도의 59제곱미터 분양받는 분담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5억 5천만 원인 기존 자산에 가지고 계신 분은 권리가액이 대략 3억 원 정도로 추정이 되고, 이렇게 됐을 경우에 전용 59제곱미터를 분양받을 때 분담금이 5억 3,800만 원 정도를 추가로 분담하시는 금액으로 산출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향후 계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일정은 우선 저희가 오늘 주민 설명회를 드렸고 주민 여러분들께서 동의서를 제출해 주시면 그 동의서를 모아서 빠르면 그 8월이라도 그 후보지 재추천 및 선정위원회 심의를 신청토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주민 의견조사 60% 이상과 입안 요청 30% 이상 두 가지를 모두 충족할 경우에 해당되므로 꼭 그 사업에 대한 추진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동의서 제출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에서 10월 사이에는 추진 여부에 대해서 이제 구에서 주민들께 알림으로써 향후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동의서 조사에 대해서 간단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여기 모이신 토지 등 소유자 여러분들의 의견이 중요합니다. 본 타당성 조사 용역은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의 취지가 사업성이 어느 정도 안 좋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시와 구가 우려를 하기 때문에 본 용역을 추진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보다 분양가가 더 올라갈 수도 있겠고 여러 가지 사업 여건 변화는 있습니다만 그거는 주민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개인적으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하시고자 한다면 그 사업 추진으로 선택하시면 되겠고, 사업 추진의 의사가 없으실 경우에는 사업 철회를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민설명회 이후에 우편 발송 시 개략 계획안과 추정분담금 통지문, 그러면 주민의견조사 동의서, 그리고 정비계획 입안 요청 동의서, 회신용 봉투를 함께 댁으로 발송하게 됩니다. 그 발송 내용에 작성을 하셔서 성북구 도시정비 신속추진단으로 우편물을 다시 보내주시면은 그 우편물, 접수된 우편물로 저희가 주민의견조사를 가름해서 향후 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작성 방법에 대해서도 보시는 것처럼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주민의견조사 동의서와 정비계획 입안 요청 동의서 두 가지 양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작성자 개인정보를 작성해 주시고, 그 다음으로 토지 소유권에 대한, 토지건축물 지상권에 대한 각각에 대한 소유권을 표기해 주시고, 동의와 반대 원하는 곳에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반대하시면 반대하는 곳에, 찬성하시면 찬성하시는 곳에 표기를 하셔서 작성일과 자필로 이름을 작성하시고 꼭 첨부 서류를 같이 제출해 주셔야 되는데, 주민등록증이나 여권 등 신분증 사본, 그리고 여기에도 추가적인 첨부해야 될 서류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꼭 유념해 주셔서 함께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